안녕하세요. 꼼꼼티비 운영자 배진성입니다. 꼼꼼티비 초심으로 돌아가기. 오늘의 영상 주제는 암보험입니다. 몇 편의 암보험 자료를 통해서 어, 암보험을 최대한 좋게, 우리 가입자 입장에서 좋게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도가 많다라는 뜻이겠죠. 음, 그만큼 관심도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암보험을 실제 잘 가입하는 분들은 의외로 많지만 제대로 그 지출 보험료 대비 제대로 가입하는 경우, 제대로 가입을 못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은 게 또 암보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좀 몇 편으로 나눠서 암보험을 그럼 어떻게 하면 나에게 최대한 좋게끔 가입할 수 있지? 라는 시각에서 한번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주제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일반암 진단비와 소액암을 제외한 일반암 진단비부터 구별하자. 자, 보험증권을 고객이 저에게 보내주다 보면요, 받아보면 암진단비가 막 그 일반암이 오천, 막 일억씩 이렇게 가입되는데 보험료가 되게 저렴하게 가입이 돼 있대요. 어, 근데 그러면 이제 비갱신형인 경우가 의외로 많은데, 이제 거기에 또 뭐 하나, 하나를 더 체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분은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왜 진단비, 암진단비가 두 개, 특약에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거는 오천을 보장해 준다는데 어떤 거는 뭐 이천 이렇게만 보장을 해주고 삼천 이렇게만 보장을 해준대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죠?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분의 질문은, 궁금증은 뭐냐면, 나는 분명히 암진단비를 오천만 원을 가입을 했는데 왜 어쩔 때는 오천만 원을 보장해주고 어떨 때는 이천이나 삼천만 원만 보장을 해주냐 이거야. 왜냐면 핵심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가입한 보험 증권이나 보험 가입한 후에 그 가입 제안서, 가입 설계서에 보시면 일반암 진단비라고 되어 있는 특약만 있는지, 소액암을 제외한 일반암 진단비가 있는지, 뭐 일반암 진단비 가로하고 뒤에 소액암 제외라고 적혀 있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이 하나만 되어 있는지 얘까지 같이 묶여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암진단비를 특약을 내가 암진단비 오천 이렇게 가입하신 분이 있고요. 암진단비 삼천, 소액암 제외 이천 이렇게 가입하신 분이 있다고 칠게요. 의외로 많습니다. 의외로 많아요. 당연히 A보다 B가 보험료가 비쌉니다. 어, 얘도 오천만 원 보장해주고 나도 오천만 원을 보장해주는데 난 쟤보다 보험료가 저렴하니까 내가 좋은 보험 아니야? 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왜 이게 구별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냐면, 암진단비만 오천만 원을 올곧 가입하신 분이라면 우리가 흔히 아는 일반암, 뭐 위암, 간암, 폐암, 뭐 대장암, 유방암, 자궁암, 남, 저기 전립선암, 방광암 막 이런 것들을 다 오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어떤 전, 다, 단서가 안 달려 있거든요. 그런데 B 형태로 가입하신 분은 위암, 간암, 폐암, 대장암, 뭐 췌장암, 뇌암, 뭐 이런 암들 발병이 되면 똑같이 A처럼 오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어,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소액암을 제외한 암진단비 특약을 이천을 나눠서 가입했어요. 그래서 이 소액암에는 그럼 무슨 암이 있길래 그렇지? 예, 보통 회사마다 약간 차이는 있지만 남녀 생식기암과 혹은 유방암, 포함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남녀 생식기암에는 자궁체부암, 자궁경부암, 유방암, 전립선암, 방광암. 자, 이와 같이 남녀 발병률 거의 십 대 안에 들어가는 다발적으로 발병하는 이런 암은 제외하고 나머지 암진단비만 지급하겠다라는 의미예요. 다시 정리할게요. A 이분은, A 이분은 음, 유방암, 전립선암, 방광암, 자궁암 진단을 받아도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지만 B인 분은 유방암 발병되면 삼천만 원만 받고요. 왜? 여기에 제외라고 그랬잖아요. 이천만 원은 제외야. 전립선암, 소액암에서 제외되니까 삼천만 원밖에 못 받아요. 방광암, 소액암에 포함돼서 제외시켰으니까 삼천만 원밖에 못 받고요. 자궁암, 소액암에 제외시켜서 이천만 원을 뺐으니까 삼천만 원만 받아요. 위암, 간암, 폐암 이런 것들은 삼천만 원, 이천만 원 합쳐서 오천만 원을 받지만 얘가 관건인 거예요. 내가 가입하는 보험이 내가 알고 있던 그 보험인지, 그 좋은 보험인지, 아니면 똑바로 설명을 잘 못 들어서 이해를 내가 잘 못해서, 아니면 제대로 된 안내를 못 받은 불완전 판매를 통해서든 A를 가입해 하셔야죠. A를. A를. 그런데 우리가 흔히 홈쇼핑이나 뭐 홈쇼핑 보험이 그렇다가 나, 무조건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요. 그리고 온라인 뭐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다이렉트로 온라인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 보면 굉장히 저렴하게 가입할 목적으로 가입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거기선 좋은 것들만 이렇게 홍보를 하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가격으로 막 경쟁을 해야 되니까, 가격 경쟁력 가지고 승부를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속을 들여다보지 않고 보험료만 그냥 보는 거예요. 아, 오천만 원 보장해 주는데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하는 것보다 저렴하네? 근데 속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가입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런 부분을 적게 보장해 주니까 보험료가 저렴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 부분을 알고, 알고 다이렉트 보험을 가입했거나 온라인을 통해서, 아니면 뭐 티엠을 통해서 가입했거나 홈쇼핑을 통해서 가입했거나 내가 알고 그렇게 가입했다면 상관없어요. 그런데 모르고 그 보험을 가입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A, B 중에서 우리는 어떤 보험을 가입하는 게 나에게 좀 더 좋은 암보험이다? 예, A입니다. A. 남, 소액암 제외 일반 암 진단비 특약과 같이 가입하지 않은. 그런데 무조건 그럼 얘는 가입하면 안 되는 특약이야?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실제 암 진단을 받아도 치료비가 그렇게 많이 발생되지 않을 암 종류일 수 있으니 나는 정해진 예산 안에, 정해진 예산 안에서 일반 암 진단비는 좀 높게 가입하고 싶어. 근데 보험료는 좀 줄이고 싶어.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분산을 해서 가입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목적으로 가입하는 분들보다는 불완전 판매 혹은 내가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가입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은 암보험 가입하기 첫 번째, 뭐다? 일반 암 진단비 특약만 가입하거나 소액암을 제외한 암 진단비 특약의 보장 구조를 충분히 숙지하고 가입을 해라. 아시겠죠? 다음에 또 다른 암보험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